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장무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김장무 수확 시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이 김장무입니다. 김장무 같은 경우에는 이 시기 11월달 10월 한 중순부터 이제 폭풍성장을 하게 되는데요. 18도에서 20도 정도 되는 이제 서늘한 기온에서 이 김장무가 폭풍성장을 하기 때문에 이 시기에 이제 김장무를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본다고 한다면, 저같이 이제 주말 농부일 경우에 말이죠. 아마도 일주일 사이에도 엄청나게 무가 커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물 관리라든지 초기 생육 관리를 잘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충피해가 많이 있어가지고 잎 상태가 아주 안 좋은 상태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가 엄청나게 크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김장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을 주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 물을 저처럼 이제 많이 주지 않을 경우에는 초기 생육을 잘 못해 가지고 이렇게 충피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무가 그래도 매끈한데, 이 물을 가끔 주게 되면 갑자기 물을 먹으면서 열근 현상이 나타나 가지고 쪼개지는 그런 현상도 나타나거든요. 다행히 저 같은 경우에는 열근 현상은 좀 보이지 않고 있어 가지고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제 수확 시기 부분인데요. 이제 11월 달이 접어들게 됐고, 11월 달부터 이제 11월 초부터 이제 영하의 기온을 띠는 그런 지역들도 있을 거예요. 이제 날씨를 잘 확인하신 다음에 영하 1도에서 2도까지 떨어졌다라고 한다면 김장철이 아니더라도 일단 수확을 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영하로 떨어졌을 경우에 무조건 또 뽑는 경우도 있는데, 영하로 떨어졌다 하더라도 이 땅속 기온은 영하 기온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영하 1도에서 영하 2도 정도로 기온이 떨어졌다는 일기예보를 확인하시게 되면 지체하지 않고 이제 수확해 가지고 저장을 한 다음에 김장을 담그시는 것이 좋고요. 이렇게 김장무 수확 시기에서 기온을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제 영하 1, 2도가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수확을 하지 않게 되면 무가 얼고 녹으면서 그 과정에서 이제 바람이 들게 되고 이제 식감도 맛없게 되는데요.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기온을 11월 달부터는 잘 확인을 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날짜별로 보게 되면은 보통 11월 중순에서 12월 초에 많이 김장무를 수확해 주십니다. 김장무 뿐만 아니라 이쪽을 이제 무청이라고 하죠. 무청도 이제 이쪽을 잘라 가지고 무청을 말려 가지고 이제 갈무리 할 수가 있어요. 무만 먹는 것이 아니라 이 무청도 함께 수확을 해 주시면 좋고요. 오히려 이 무보다도 이 무청의 영양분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냥 버리시지 마시고 꼭 무청 수확도 동시에 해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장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낙 물 관리를 잘 해줘야 되는 작물 중에 하나인데요. 물 관리를 잘 못 해줬다고 한다면 저처럼 무가 이렇게 많이 크지 못한 상태가 벌어졌을 거고, 초기 생육을 잘 못해가지고 충피해를 입은 무들도 많이 보이실 거예요. 그렇지만 장점이 하나 있는데 보관 저장 기간이 좀 길어질 수 있어요. 말 그대로 저장성이 좋아질 수 있는데 그렇지만 이제 약간 맛이 쓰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장점보다는 단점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생육 전 과정에서 물주기를 이제 꼼꼼하게 잘 진행해 주셔야 되고, 이렇게 해서 오늘은 김장무 이제 수확 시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다시 정리하게 되면 보통 김장무 같은 경우에는 11월 중순에서 12월 초에 많이 수확을 해주시고요. 물론 이제 김장철이 그 시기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내가 언제 김장을 담글 건지 그 시기에 맞춰 가지고 함께 배추와 쪽파 이런 것들과 함께 김장무를 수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온도를 잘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 김장무 같은 경우에는 영하로 내려갔을 때 무가 이제 바람이 들거나 이렇게 되기 때문에 꼭 영하 1도에서 2도 정도 일정 기간 계속 기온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일기예보를 본다면 직접 수확해 가지고 혹시라도 바로 김장을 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어느 정도 말린 다음에 신문지에 싸가지고 통풍이 잘 되는 그늘진 곳에다가 보관 후에 김장철이 됐을 때 김장을 담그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육 전 과정에서 물주기가 참 중요하니까요. 혹시라도 지금 밭이 너무 메말라 있다고 한다면 물을 좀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 물론 이제 수확 시기가 어느 정도 다가왔기 때문에 물의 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고민을 하셔가지고 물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김장무 수확 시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